아무것도 없죠. 바다예요. 아주 바다밖에 없어요. 군대에서 바다 많이 봤지. 질리도록 봤어. 맨날 바다밖에 없더라. 나가면 바다고, 저기도 바다고, 여기도 바다고. 바다가 그냥 물이면 모르겠지만은 이게 이 짠물이거든. 이게 소금기가 가득해, 바다가. 아, 그래서 장난 아니에요. 뭔가 찝찝해요, 바닷가에 있다 보면은. 누구야? 아니, 이 아저씨가! 야! 내 거예요! 내 거예요! 그만해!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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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요! <laughs> 다행이다. 수리, 수리. 아, 수리가 얼굴 공개 실버 버튼. 아, 실버? 실버? 유튜브 실버 그거 말씀, 그 시기 말씀하시는 건가? 막 못생겨, 아이, 그거는 둘째 치고요. 못생겼더라도 재밌으면 됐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제 얼굴 보고 싶은 사람 그렇게 없어. 저도 시청자가 10,000명 이상은 넘어가야지. 2만 명 이렇게 3만 명, 2만 명 돼야지. 그래, 그나마 얼굴 공개한다면은 그 파급 효과가 있지. 지금 <laughs> 얼마 되지 않는 그 시기에 솔직히, 누가 제 얼굴을 보고 싶어 하겠어요. 아니, 약간 파급 효과가 있어야지. 그것도 어느 정도 시청자 수가 있어야겠죠. 잠시만, 저걸 주워야 될 것 같은데. 아, 뭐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아, 좋아요. 생선도 구워줄게요. 한 2마리 정도 사냥하면 되겠지. 완벽해요. 이 물고기 아저씨를 구워주고, 난 또 물 마시고, 물 마시고요. 저 상자, 저 통 온다. 상자가 아니고 통화. 좋아. 많이 담겨 있겠죠? 철 많이 담겨 있어요.
감사해요. <laughs> 일단, 잠시만. 이거 나무 판자가 좀 부족한데? 판자 많이 써야 되겠다. 집을 좀 늘려줄게요. 엔딩 아마 없을 거야. 얼리 액세스 게임, 얼리 액세스도 아니야. 알파 버전인 것 같은데 보니까. 5월쯤에, 5월 28일인가? 아마 그쯤에 얼리 액세스로 이제 나온다고 해요. 앞서 해보기 게임으로 스팀에 올라온대. 자, 그물망. 이제 새로운 것들을 좀 만들어 줄게요. 그 전에 집 확장을 살짝만 해주고 여기 부분으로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잠시만. 내 집 물어뜯고 있는 거 아니겠지, 아저씨가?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그물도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아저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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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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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뜯어! 그만! 눈, 눈, 눈! 완벽해. 그물 있다, 그물 있다. 그물이, 로프가 많이 필요하구나. 한 2개 정도 만들었어요. 아, 여기에 이렇게 하는 거구나. 굳이 근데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잠시만. 좀 크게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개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은데요. 몇 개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여기 쭉 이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여기 들어가면 빠지나? 왠지 위험할 것 같은데. 타 유튜버 하지 마세요. 타 유튜버 언급하지 마세요. 이것도 먹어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아직은. 나는 익혀줄게요. 미리 만들어줘야지. 훈제로 만들어줄 거야. 훈제 맛있죠? 야, 통통통. 통 고철. 통 고철. 고철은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다. 거북이니? 아, 깜짝이야. 거북인 줄 알았어. 이것도 한 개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 부르주아처럼 사는 거지. 여기서 뚱뚱해질 거야. 여기서 저는 살찔 거예요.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아, 안 돼, 안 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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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뜯어요. 내 그물망. 안 돼요, 아저씨. 그렇죠. 이 똥강아지가 이놈이. 똥강아지야. 아, 젠장. 조금만 빨리 봤으면은. 생각보다 저게 소리가 안 들리구나. 아, 어떡하냐, 이거. 만들 수 있나, 지금? 아씨, 안 돼. 아, 중간이 비어있어. 아, 강박증. 아, 강박증. 안 돼, 이렇게 되면 안 돼. 어서오세요.
<laughs> 캠방 한번 해보자고요. 죄송하지만은 캠방은 아직 생각이 없어요. 저 생각이 없어요. 자, 말했잖아 내가. 만약 캠방 한다면은 다이어트하고 좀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최적의 몸 상태를 만든 뒤에 캠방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그 후에는 살이 쪄도 이 첫 인상이 중요한 거잖아. 첫 인상이 중요한 거잖아요. 첫 인상을 좀 좋게 만들어 놓고 <laughs> 그리고 나서 살이 찌든 좀 그 시기 좀 되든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야, 이거 어쩌나. 근데 이거, 아이고, 씨. 중간이 제일 잘 걸렸었는데 그물이. 풀떼기가 필요하다. 또 풀떼기. 물고기 우리 조류 정도의 고도의 문명이 발달되어 있다고? 물고기가 아니거든요. 물고기 주제 인간은 넘을 수가 있나? 새 주제. <laughs> 이 새 주제 인간은 넘을 수가 있을까요? 자, 여기에다가 이거 설치를 해줘야 될 것 같아. 또. 이제 좀 안정되는 것 같아. 많이 떠내려오네요 진짜. 근데 이거 집이 커질수록 저 상어 때문에 관리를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 관리하기가 좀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 복싱이요? 근데 저는 좀 먹지만 않으면은 살이 쭉쭉 빠지는 스타일이라서. 근데 복싱도 좋죠. 근데 복싱하면은 근데 일을 못 할 것 같은데 엄청 힘들어서요. <laughs> 들이누울 것 같아요. 이거를 여기쯤에 옆으로 좀 늘려줘야 될 것 같아. 저 많다 여기. 나 목마르네. 그리고 여기 목이 마른 거지 이 아저씨가. 컵을 한 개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이제 철이 엄청 많네 이제. 만들어서 요리하고 요리하고 그리고 낚시. 아니, 난이도가 쉽네요 생각보다.
난이도가 어렵진 않아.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힐링 게임이야, 힐링 게임. 이게 상어아찌가 좀 그렇긴 한데 그것만 빼면은 이 완전 힐링 게임이에요. 솔직히 상어아찌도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아. 귀여운 아저씨죠. 이 정도면 귀여운 거지. 레비아탄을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무서웠어요. 우리를 괴롭히고. 야, 저거 통통통통 통, 통, 통. 아이고, 안 되네. 그게 안 다이네. 아따, 많다. 바닷물을 끓여 마셔요. 바닷물은 이 정제, 끓여 마신다기보다는 이 뭐였지, 수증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바다 내에서 마시는 것 같은데 보니까 그렇게 마셔야지. 바닷물 그냥 끓여 마시면 안 되죠. 똑같죠. 집을 좀 늘려줄게요. 이제 여기 살림 차려도 되겠다. 이제 내 집 마련이 이렇게 쉽다니. 이렇게 살기 좋은 데가 어딨어요 진짜. 통 떠내려온다 저기. 그리고 나 목마르네. 저 물 있잖아요. 끓여둔 거 있지 나. 준비가 철저하죠 저는. 뭐야 뭐야 뭐야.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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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말아요. 돌아가셨어. 돌아가셨어요 아저씨. 고기 내놓으세요. 고기 고기. 아이, 상어 고기 얻었어요 저. 아우 그래 크다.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먹고 이 상어 고기로 파티 좀 해야 되겠다. 맛있어. 상어 고기. 아 그래. 아, 야, 4개 넣었네. 풀 많이 얻었죠. 좋아요. 풀이 필요했지. 상어 아저씨가 또 생겼어. 저기. 나뭇잎이 많은데 그냥 오두막을 짓는 게 좋을 것 같다고? <laughs> 오두막이요? <laughs> 목재가 좀 부족하다.
해수욕장에 통이랑 나무 판자랑 고철이 왜 떠내려 버리는 거지. 몰래 버리는 거예요. 공장도 같이 있어. 해수욕장 옆에 거대한 대기업 공장이 있거든요. 작은 공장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laughs> 거기서 이제 어떻게 쓰레기 처리할 방법이 없어서 안 되겠다. 이 해수욕장 옆으로 해서 떠내려, 버리는 거지. 몰래 몰래. 그래서 그걸 제가 주워서 쓰고 있고요. 완벽해요. 솔직히 끝난 것 같아 이거. 끝난 것 같아 이거. 한 개 더 지어줄까 이거? 이게 단가? 만들 게 이게 다야? 의자 한 개 만들까? 아, 사치를 좀 이제 부려야 될 것 같은데. 의자 만듭시다 이제. 아, 목마르네 나. 의자 만들어서 여기 한 개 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랜턴은 한 개만 있으면 되겠지? 한 개 더 만들까? 아, 뭐야, 이렇게. 아니, 의자 그냥 대각선으로 해서 놓으면 안 돼. 아이, 굳이 이렇게 놔야 돼. 아, 참. 이렇게 한가운데 놓자. 앉을 수는 있나? 앉지 못해, 앉지 못해. 앉지 못해서 서야 돼. 서야 돼, 이렇게. 의자가 앉는 용도가 아니고요. 야! 또 니 죽으려고 왔어요? 아저씨? 왜 그래요? 그만해. 의자가 <laughs> 이제 이렇게 선원 위에 서서 살피는 용도예요. 등대 같은 용도죠. 이렇게 배가 가나 안 가나, 나 이렇게 잘 살고 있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있는 의자예요. 조류? 여기 조류 없는 것 같은데? 여기 갈매기 같은 것도 날아다니지가 않아. 원래 이 정도로 좀 만들었으면은 이 하늘로 지나가다가, 하늘로 이 갈매기 같은 애들이 지나가다가 쉬는 곳이 있다 해서 올 수가 있거든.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아, 이거 아예 갈고리 아니잖아 이거. <laughs> 낚싯대를 자꾸 갈고리로 쓰고 있네 나. 바보같이. 아따 많다. 한 개 설치를 해주고요. 그다음 그물 한 개 더 설치를 해주고. 아, 뭐 어쩌저쩌 아주. 또 만들 게 농사 한번 지어볼까? 일단 이거부터 줍고.
주워, 주워. 그럼 제가 다 만든 건가? 이제 여기 있는 거는 다 만든 것 같고요. 체스트. 이거 한 개 만듭시다. 여기 저장하면 되죠. 상어 왔지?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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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랑 놀아라. 니는 왜 나를 괴롭히냐? 고기 된다니. 이놈이야. 어디서 지금 이거 부셔지면 야자수 이것도 부셔지는 거지. 아닌가? 아씨, 없네 그게. 많이. 상자 통, 통, 통. 나무 많아, 나무 많아. 나무 많으니까 여기 좀 이어줘야 될 것 같아. 세 개에서 이렇게 이으면은 바로 부셔지지 않겠지. 네, 레스트란 게임이죠. 아, 이 앞쪽을 다음부터는 이 앞쪽을 전부 그물망으로 해서 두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굳이 이런데 그물만 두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모퉁이 쪽을 다 그물망으로 두는 거지. 서브노티칼. 어우, 벌써 이 정도로 컸어요, 이 아저씨. 무럭무럭 자라라, 아저씨야. 얜 다 컸어. 얜 다 컸어. 3개. 아, 2개. 아, 2개씩 채취가 되네. 좋아. 또 심어주고. 창조경제죠, 이게. 3개는 먹고. 완벽해요. 이제 배도 계속 불러. <laughs> 잘하고 있다. 벌써 과일도 이렇게 맺혔어요. 주인공 표류당해서 정신병을 왜 앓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팔팔한데 이거 보세요, 이거. 얼마나 팔팔한데 정신병을 앓고 있다고? 어디 보고 그런 말이 나와요? 아니, 뭐야 이거. 아, 잠시만, 잠시만, 나 목말라, 목말라. 아니, 깜짝이야. 그새 나무가 저렇게 컸어? <laughs> 나무가 그새 저렇게 자랐어. 역시 우리 아이들은 후딱후딱 자라서 후딱후딱 떠나지. 아, 참 벌써 저렇게 자라버렸네. 야, 과일 내놔. 야, 자, 저거 열매, 열매, 열매 줘요, 아저씨. 열매 줘요, 열매. 뭐야, 뭐야. 아, 아저씨, 아저씨. 그러지 말라고요. 됐다.
예, 어서오세요. 이거 언제 떨어져? 이거 열매 이거? 코코넛? 코코넛 언제 떨어져 이거? 먹고 싶은데 되게 작다 열매가. 뿌리는 어디 있는 거지? 뿌리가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아무튼 <laughs> 잘 돼 있나 봐. 게임이 난이도가 좀 쉽다. 살짝 난이도를 올려야 될 것 같아. 난이도가 이번 5월달 중순쯤에 발매가 된다고 하네요. 그때는 아마 좀 많이 달라져 있겠지. 이게 많이 없어 아직. 보시면은 만들 거리하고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요. 벌써 다 만들었어. 벌써 만들 거 다 만들었어요. 천장도 만들어 봤고요. 기둥 세워서 천장도 만들어 봤고, 그리고 이 나무도 심어 봤고요. 랜턴도 만들어 봤고, 의자도 만들어 봤고, 앉을 수 없는 의자도 만들어 봤고, 좀 많이 추가가 되면은 재밌겠네, 이 게임도. 참신한 것 같아. 물고기가 근데 이거 플라스틱 같다 이거. <laughs> 플라스틱 물고기 같아 이거. 매끄럽긴 한데요. 뭔가 살아있는 것 같진 않아. 서브노티카의 그 물고기처럼 살아있는 것 같진 않아요. <laughs> 자, 이 코코넛은 떨어질 기미가 안 보이네요. 아무튼 오늘 이 래프트란 게임을 해봤는데 이 공식 사이트에서 누구나 다운받을 수 있어요. 근데 아직 나온 건 아니야. 이게 베타 버전인 것 같아. 완전히 나온 게 아니고 이게 베타 버전인 것 같아요. 더 나올 것 같아요 앞으로. 만들 거리가 많이 부족하죠. 이게 다 맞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더 이상 만들 게 없고요. 나중에 스팀에 5월 중순쯤에 이제 발매가 되니까 나오면 더 많아지겠지. 얼리 액세스로 발매가 되거든요 이제. 그때 다시 해보던가 해야 되겠네. 아직 근데 스팀에 구입은 안 돼. 스팀에 예약 구매는 할 수가 없어요. 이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네. 물음 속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자, 래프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재밌네요 게임. 이 얼리 액세스로 나오면은 구매할 것 같아요. 재밌어 재밌어. 나쁘지 않아.